자, 이번에는 오마타세님이 해방이시고요. 1시, 5시에 악령 술사, 악령 술파, 악령이 초코우유님입니다. 아이고야, 전사 멀리 가네. 격투가를 뽑아 바로 보내나요? 바로 보내네요, 이거. 아, 늑대를 계속 뽑고 있어요. 이 늑대로 초반에 잡아먹겠다 이 소리인데요. 아, 멀티는 좀 늦게 먹겠네요, 해방이. 이건 해방이 늦게 먹을 수 없어요, 이거. 아, 오네요. 일단 와서 지키네요. 아이고야, 이거 죽었다, 이거. 아, 3렙. 아, 개 에러죠. 늑대마다부터 3렙 찍었어요, 바로. 늑대 계속 찍고요. 이거는 빈집털이에요, 빈집털이. 빈집으로 와가지고 노리겠다는 건데 안 나오죠? 이거는 한 방을 모아서 하겠다 이거예요. 늑대를 계속 뽑네요. 늑대를 계속 뽑아서 가려고 그러는데 이거는 죽어주는 거죠? 아이고, 4렙. 와, 마법사 뜨겠네요, 바로. 이거는 못 뚫어요. 이거는 절대 못 뚫어요. 이거 진짜. 아, 좀비. 이거 멀티 먹고 하겠다는 건데, 그죠? 해방의 멀티가 좀 느린 느린데, 그래도 데몬을 아직 못 찍었죠. 데몬 지금 이거 점령하기 전에, 점령하면 찍어야지가 딱 맞거든요. 다음 9 데몬 찍겠죠? 공수가 아직 안 떴어요. 아직. 마법사를 정령사를 안 냈네요. 데몬 찍었고요. 이건 봐야 되겠네요. 이 늑대로 패트롤 시켜놨고요. 늑대로 못 지나오게. 격투거나 이런 게 하나 들어가가지고 때리면은 골치 아프니까는 딱 맞네요.
데몬 하나 더 찍고요. 오, 데몬 두 개 찍네요. 하나도 안 만들고요, 지금. 잡나요? 아이고, 아이고, 못 잡아요, 이거. 이거 못 잡아요. 힐러 왔어요. 오, 컨트롤, 아, 잡았어요. 와. 늑대 밑에 있던 게 올라와가지고 바로 잡아버렸네요. 경험치 그래도 그러면 경험치 짭짤하죠? 그거 하나 정도 잡았으면은. 러쉬를 안 가고 계속 모으네요. 데몬 느낌. 이 데몬 다 채우고 있다는 소리죠, 여기 안에. 늑대는 멀티나 체크하고요. 아, 데몬 다 채우고 있다는 소리네, 이거. 완전 풀로. 아직 멀었어요. 보내려면은. 나오려면 멀었고. 정찰 보내고요. 늑인의 좀비 뽑고 있죠? 아, 일로 멀티 먹고 들어가네요. 3개짜리를 먹는 게 다 편하니까는. 늑인 계속 뽑아주고 있고요. 마법사 떴고요, 벌써. 역시 마법사 빨리 뜨죠. 아까 레벨 4렙이니까 5렙에 전직할 수 있으니까는 금방 뜨고. 가네요. 얘 하나만 써도 늑대는 그냥 잡아먹고 늑인은 못 잡아먹어도 그렇지. 위치를 모르시나요? 위치를 모르시네요? 아까 전에 이쪽 격투가 이쪽 체크한 갔는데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위치를. 이것만 날릴 수 있다면야 편하죠. 아, 모르세요. 이거 밑에를 못 봤어요. 이거 늦어지면은 번호를 뜨고 시간 끌리는데. 왜 이거 몰라요. 이거 몰라요. 이거 위치 몰라요. 위치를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요. 아, 힐러 두마 죽겠네 이거. 오, 아, 아니구나. 무시하고 안 가네요. 반응해야죠, 반응해야죠, 반응해야죠. 아, 못 죽여, 힐러 때문에. 늑대는 다행히 하나 안 죽었는데 이제 내려오죠. 데몬 두 마리. 여기 이 뒤치하려고 놨던 거죠? 아, 멀티 이제 여기 또 가져가려고 그러시고. 이걸 뜨시나요?
아, 데몬으로 빨리 와서 한 대 더 때리겠다. 그죠? 데몬이 데미 나쁘진 않아요. 26이니까요. 영웅이 24, 20을 줘야죠. 아, 좋네요. 정령사만 때리고, 증인으로. 아, 좋네요, 이거. 아, 위치를 몰랐어요. 이 타이밍 놓쳐가지고, 그 마법사이기 때문에 조심하면 되고. 아직 5렙이고 이제 전직하고 있을 거예요, 그럼 영웅이. 일단 본을 떴고, 이거. 힐러 해야죠, 힐 해야죠, 그렇죠? 아, 적수가 앞에서 느끼는 그냥 밥이에요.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이거 빼야 돼요. 와, 5렙 떴네요. 6렙이고. 5렙짜리 넣으시면 좋지 않을까요? 1 다시. 그렇죠. 돌아가야죠, 이거는. 아, 멀티가 없어요. 못 먹었어요. 아직도 정신이 없어가지고. 악령군은 벌써 또 멀티 준비하고 있죠. 아, 서큐버스 쓰고 있네요. 6렙짜리 빨리 넣어서 전직해야 돼요. 6렙짜리. 이것도 두 개 더 넣어야 돼요. 두 개 더 넣어야 돼요. 이거 넣어야죠, 이것도. 아, 서산 썼고요. 영국 막 써요. 지금 6렙짜리라서. 아, 다시 가네, 이거는. 아직 리치가 없다는 게 다행인데. 아, 멀티 숫자가 좀 많이 밀리네요. 이제 리치를 이제 준비하고 있네요. 유령 뜨면은 준비해야 되고. 아, 오긴 먹었네요. 아, 저 두 가락 먹고 있겠다, 그냥. 그렇죠. 그냥 가나요? 아, 뒤에 있는 거 잡으려고. 뒤에 있는 거 힐러 해줘야죠. 뒤에 있는 거, 뒤에 있는 거. 아이고, 아이고, 다 죽었네, 이거. 아, 진짜, 아. 전사가 한 대 뺐어요. 같이 막아도 되는데. 아, 이거 유령 떴네요, 이거는. 한 3마리는 어쩔 수 없죠. 영국은 전직 중이고요. 빨리 멀티를 먹어줘야 되는데. 멀티가 너무, 너무, 너무 느렸어요. 아, 지지네요.